녹십자홀딩스는요, 앞에서 해먹고 지금 내려오는 길인데 이제 얼추 이제 바닥을 어, 조만간에 찍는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. 하지만 세게는 못 가요. 자, 만 사천팔백오십 원이 얼추 바닥을 찍은 것 같아요. 녹십자홀딩스 이만 원이요? 어, 이만 원은 무조건 가요. 어. 어, 이만 원은 무조건 가니까 이만 원 오면 다시 한번 유자님 물어보세요. 어, 얘가 지금 자리에서는 어, 올라가는 이유는요, 매집하려고 올라가요. 근데 매집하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, 안 걸린다? 많이 걸려요. 어, 대신에 매집할 때는 높이 올라간다? 절대 안 해요. 낮게 매집을 해요. 아셨죠? 그러니까 이만 원 오면은 본전 오면 한번 체크 한번 해보자고요. 어, 이만 원은 무조건 가요. 이만 원 갖고 여기서 주식을 모을 수 있다? 못 모을 것 같아요. 내 생각에는 한 이만 한 오천 원대까지는 올라갔다 내려왔다 할 것 같아요. 어. 어, 그래야 이 위에 있는 물량을 여기서 뺐지, 이만 원 갖고서 주식을 뺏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